작년 십이월 갓 나온 뜨끈뜨끈한 신상 영감을 구입했어요. 직장인이 아닌 자영업자라는 외로운 타이틀, 단조롭고 고독한 일상에서 창의적이고 기발한 아이디어나 재밌는 무언가를 발견할 일은 드물죠. 특히 코로나로 인해 밖에 나가거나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곳에 가거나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 모든 언행을 삼가야 하는 것이 미덕인 지금 일상의 영감을 찾는 일은 더욱 어려운 일이 되었죠. 이건 고작 스마트폰으로 인스타나 블로그, 유튜브를 뒤적거리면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이전에 영감을 받는다고 하면 특이한 전시나 자연에서 휴식을 받으면서 생각을 정리하는 것, 그런 정도로 생각했는데요. 하지만 작가는 정말 별의 별거의 영감을 받습니다. 그는 인스타, 유튜브에서부터 자연, 지나가는 간판, 지하철에서 마주한 시, 누군가 책에 그어놓은 밑줄, 카톡 내용, 심지어 택시 아저씨의 어쩌면 오지랖이라고도 할 수 있었던 대화에까지 야무지게 책에 담았습니다. 사람의 감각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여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만지고 맡아보고 맛보고 온몸이 열린 상태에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영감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닫혀있으면 영감은 나에게 오지 않아요. 아무것도 발견할 수 없고 나아갈 수 없죠. 하지만 열린 상태라면 온 우주가 모두 다 영감 덩어리인 것입니다. 핵심은 나를 어떻게 열린 상태로 만들 것인가에 있어요. 인간은 너무나도 예민해서 작고 사소한 것에 쉽게 상처를 받죠. 그런 상처를 보호하려고 스스로 딱딱한 껍데기를 씌우고 그 안에만 있는다면 결국은 굳은 살처럼 터져서 피가 나죠. 피가 나기 전에, 굳기 전에, 갈라지기 전에 우리는 스스로 말랑말랑하게 다독거려 주어야 합니다. 오늘도 수고했다. 괜찮다. 결국 다 지나가고 아무 일도 아닌 것이 된다. 많은 페이지 중에 오늘 꼭 소개하고 싶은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둔감력입니다. 둔감력이란 사소한 일에 동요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이나 아이디어를 실제 행동으로 옮기는 대범함과 소신을 굽히지 않는 의지력을 의미합니다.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이 있으면 작은 바람에 휩쓸리지 않고 소신 있게 해나갈 수 있는 힘, 누군가 그건 한물 가지 않았나? 그런 거 해서 뭐해? 그닥 잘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말을 한다고 해도 말이죠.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에게 꽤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어요. Who cares? 대학 시절부터 입에 달고 가슴에 새겨나온 말입니다. 이 Who cares를 잘하는 사람이야말로 둔감력이 높지 않을까 한데요. 비가 오건 눈이 오건 태풍이 불고 우박이 떨어지는 거, 날씨는 날씨일 뿐 인간의 힘으로 되지 않는 대자연의 현상처럼 오늘 슬프고 힘든 일이 있는 것도 모든 사람이 총동원되어 매달려도 어쩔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힘들다면 이 문구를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가 오고 바람이 분다고 슬퍼하지 말고, 해가 뜨겁다고 화내지 말고. 이 책을 읽으면서 좋고 많은 영감과 기록들을 기억력이 부족한 제가 어떻게 붙잡아 둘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던 중에 그날의 저녁 메뉴는 뭇국이었어요. 설날 어머니께서 만들어주신 묵을 친척들에게 나누어주려 저에게 동그란 묵을 사 등분해서 봉지에 담을 미션이 주어졌죠. 파기양의 손을 가진 제 손에서 예뻤던 묵은 그야말로 묵사발이 되었어요. 어쨌든 그때 제가 내었던 묵사발로 만들어졌다는 묵국을 먹으면서 어머니께서 이번에는 도토리묵이 아닌데 도토리묵이었다면 더 맛있다며 다음에는 도토리묵을 만들어보자 이런 얘기 중이었어요. 아, 다람쥐와 도토리 이야기가 생각이 난 거죠. 내가 다람쥐구나. 내가 다람쥐가 되면 되겠구나. 다람쥐의 특성을 보면 도토리를 여기저기 숨겨놓고 숨겨놓은 장소를 잊어먹으면 그게 싹이 되고 나무가 되죠. 이렇게 까먹고 언젠가는 나올 도토리처럼 여기저기 써놓고 기록하다 보면 보물찾기를 하듯이 글이 나오고 그 글이 나무가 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저는 최근 글을 쓴다는 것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슬럼프에 빠져 있었는데요. 글을 쓰고 싶기는 한데 단편적인 생각뿐인 저에게 글은 무조건 길어야 한다, 페이지를 채워야 한다 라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혀 차마 글을 쓴다는 행위에 영 손과 마음이 가지 않았던 찰나, 짧은 글로도 그것을 모아놓은 것만으로도 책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놀라운 시도와 영감을 보여준 이 책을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트렌드 책을 세 권 구매했는데 첫 번째 타자로 영감을 읽은 게 신의 한 수가 아닌가 싶어요.
말하기 어려워하는 아이의 말문을 틔워주듯이 글쓰기를 어려워하는 이들에게 추천하는 글트임 책입니다. 앞으로 한 해를 어떻게 풀어서 이끌어야 할지 고민인 저에게 딱 이 책이 눈에 들어온 것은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영감에서 특이한 것은 목차가 없다는 것입니다. 거의 모든 책에 있는 목차의 틀을 깨고 똑같은 규격의 사진과 함께 작가의 다양한 생각을 엿보는 것, 그리고 동화책처럼 술술술 읽히는 이 시간이 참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이 책 정말 추천드리고요. 저는 이렇게 책을 한 번에 쭉 봤는데요. 그냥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한 장, 두 장씩 봐도 좋을 것 같고, 주머니에서 초콜릿을 꺼내 먹듯이 책을 꺼내 먹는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책 추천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